이번 영상에서는 강스템바이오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스템바이오는 줄기세포 치료제 테마주입니다. 최근 FDA에서 줄기세포 치료제가 코로나 중증 환자 치료에 효능이 있었다라는 소식이 있었고, 이에 따라서 강스템바이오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2019년에 24,400원까지 신고가를 만들었던 주가는 작년에 4,910원, 즉 상장 이후에 최저가까지 하락을 만들었고, 현재 대바닥권에서 횡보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바닥권 횡보 흐름에서 보시면 최근 이와 같이 대량의 거래를 동반하면서 1년 장기 이평선 위로 이렇게 안착을 시도하는 흐름들이 나왔고, 금일 종가가 어느 정도 수렴이 되긴 했지만 1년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다음에 1년 장기 이평선 위에서 종가가 마감한 것을 우리가 시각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권에서 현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면 1차적으로 이 위쪽에 2년 매물대인 10,000원 부근까지 추가 상승이 이와 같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10,000원 부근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 이 앞쪽에 전고 매물이 있습니다. 이 전고 매물의 주가가 닿이게 되기 때문에 강한 저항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주가는 전고 매물대 아래에 지금 자리잡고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께서는 추가 상승이 이어질 시에는 이 위쪽에 저항대에서 어떻게 익절을 할 것인지 미리 계획을 잡고 추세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일봉 종가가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 앞쪽에 있는, 보시면 이 앞쪽에 있는 단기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스윙의 관점에서 오늘 캔들의 시가인 대략적으로 8,000원입니다. 자, 이 시가인 8,000원을 손절로 잡고 앞으로 눌림목이 나온다고 해도 지지가 나오면 이곳에서 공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현재 종가와 손절 이격이 대략적으로 8% 정도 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짧은 공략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시면 일봉 일목 기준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8,300원을 짧은 손절로 잡고 조금 더 강한 지지가 나오는 반등을 노려보는 공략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 차트를 이와 같이 크게 보시면 이렇게 대바닥권에서 쌍바닥의 형태로 주가가 반등을 현재 시도하고 있는데, 스윙의 관점에서 단기 추세 이탈만 없다면 일단 이 위쪽에 10,000원 매물부터 전고점 라인까지 추세를 조금 흔들더라도 밀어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만약에 주가를 이와 같이 밀어 올렸다가 안착을 하지 못하고 매물 소화만 한 상태에서 주가가 다시 밑으로 밀리게 돼서 이 바닥권에서 장기 이평선 지지가 안 되고 이탈이 되면서 이렇게 주가가 내려와 버린다면 일봉 큰 그림에서 이와 같이 쌍바닥으로 움직이던 주가는 이런 쓰리바닥의 움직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밑에 쪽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 2년 매물 위에서 전고 언덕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안착하는지 여부를 잘 살펴봐야 되고, 만약에 이 위쪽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는 정도로 상승이 나오고 저항에 맞고 밀렸을 때 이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잘 확인하셔야 되고, 이탈이 되게 된다면 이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공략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짧은 손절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단기권에서는 이 장기 이평선 대략적으로 8,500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 8,500원 부근을 어떻게 지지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탈이 되게 되면 추가적으로 이와 같이 하락이 빠지게 되고, 이와 같이 하락이 빠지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전고 매물을 소화하고 이탈된 형식과 마찬가지로 장기평선 밑으로 여기에서 지지가 안 되고 바로 빠지더라도 이렇게 쓰리바닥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시간을 투자하는 형태로 파동이 바뀌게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힘겨루기를 시도할 때 안착에 실패하고 이렇게 밀려버리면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던 8,300원이나 오늘 캔들의 시가 부근에서 이탈 시에는 반드시 손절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손절을 지금 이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공략을 하게 된다면 이 밑으로 8,300원이나 8,000원에 가까운 라인에서 공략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에 이탈이 되더라도 길지 않은 손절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현재 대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보았을 때는 지금 워낙 대바닥권입니다. 상장 이후에 지금 최저점 라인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투자를 한다면 위쪽에서 조금 물리더라도 크게 위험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시간 투자를 한다면 최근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된 재료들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 시 조금 반등을 해서 크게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모든 주식은 상승과 하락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양봉에 추격 매수하는 것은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보유자분들은 목표가를 잘 설정하셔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위쪽에 저항대에서 주가가 상승해서 저항대에 닿이게 되면 반드시 어느 정도 익절을 준비하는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라고, 신규 공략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이 장기 이평선을 기점으로 8,300원이나 8,000원 이 정도의 가까운 라인에서 공략을 하고, 공략 이후에는 반등을 해서 장기 이평선에 안착하는지 여부를 잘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료가 있는 상태에서 바닥권 상승 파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최근에 터지고 있는 것도 의미 있게 볼 수가 있는 내용이니까 앞으로 추세를 잘 살펴보시고, 단기권에서 이 상승 추세가 이탈되지만 않는다면 조금 흔드는 파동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조금 시간을 들여서 추세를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강스템바이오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